짜잔! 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무려 미국 브루클린에서 도착한 택배입니다. 안나루이사에서 목걸이를 주문해봤어요. 그 유튜버의 썸머님을 제가 보는데 그 썸머님이랑 안나루이사랑 같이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이라 그래서 봤는데 너무 예뻐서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. 오, 이렇게 하트 체인이랑 체인이랑 세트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같이 하는 목걸이입니다. 언박싱을 보여드렸던 안나루이사의 summer 목걸이 가격 정보랑 착용샷을 오늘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. 목걸이는 chunky한 체인으로 두 가지로 돼 있고 가까이서 보면 요런 하트, 그 다음에 이 체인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제 하루 종일 착용을 했는데 뭐 무겁거나 그런 거 없었고 십사 케이 도금이라서 변색은 잘 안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주문 확정된 다음에 제가 받은 청구서고요. 어, 저는 환율이 더 쌌었나 봐요. 하나에 만 사천 엔일 때 구매를 했고 십오 퍼센트 할인 받아서 만 천구백 엔에 관세 들어가고 무료 배송해서 만 삼천팔백팔십삼 엔에 구입을 했습니다. 어제 도착한 analuisa summer 목걸이를 한번 오늘 하고 나가려고요. 따로따로 돼 있는데 두 개 같이 해봤습니다. 이 체인만 한번 해봤어요. 이 블라우스가 캐주얼한 블라우스가 아니라서 어떨까 했는데 어, 요것도 괜찮네요. 하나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하트는 민자지만 이 체인이 청키해서 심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.